임영웅의 KBS 단독쇼 비하인드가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기록하는 등 큰 화제성을 불러 모았던 12월 26일 방송에 이어 현장의 열기와 감동을 예고했던 임영웅은 이날 히어로로 활기차게 포문을 열었고, 정말 긴 시간 동안 많은 분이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요즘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일상 속 진정한 영웅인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지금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열심히 노래하겠다라며 이번 공연의 핵심 메시지를 전해 눈길을 끌었다. 여기에 임영웅은 이젠 나만 믿어요, 사랑은 늘 도망가 등 자신의 히트곡들로 안방 1열을 달궜고, 준비에 한창인 첫 정규 앨범의 수록곡 중 한 곡인 사랑해 무대까지 공개해 이목도 집중시켰다. 이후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방송된 스페셜 방송. 임영웅은 이번 스페셜을 통해 본방송에서는 공개되지 않았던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와 내 마음, 별과 같이 무대도 최초 공개해 감미로운 보컬과 무대 장악력으로 전국 팬심까지 사로잡았다. 귀를 호강시키는 무대 외에도 히어로 임영웅 스페셜에선 댄스 크루 훅과 함께 한 댄스 퍼포먼스부터 감성 가득한 무대, 경쾌한 선곡 등 다양한 무대가 공개돼 분위기를 달구는가 하면 임영웅은 장르 불문 만능 가수의 면모도 보여줬다. 마지막으로 임영웅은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듯이 우리 일상에도 행복이 찾아올 것이라 생각한다. 정말 한 해 고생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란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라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고, 노래는 나의 인생과 희망가를 열창하며 공연을 마무리했다. 스페셜 방송이 끝난 직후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비하인드 영상도 공개돼 또 한 번 이목을 집중시켰다. 비하인드 영상에는 포스터 촬영과 밴드 연습, 안무 연습, 헬기장 촬영, 리허설, 봄 녹화 등 이번 공연을 준비하는 임영웅의 모든 과정이 담겨 여운을 안기고 있다. 부담감보다는 좋았던 게 더 많다며 기분 좋은 떨림을 강조한 임영웅은 이 공연을 준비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며 즐겁게 준비를 했다며 응원봉을 흔드시는 모습을 보고 울컥했다. 시작하자마자 팬분들을 보는데 눈물 날 뻔했다고 현장에서 느꼈던 감정도 전했다. 이어 임영웅은 많은 분이 봐주신 것 같아 너무 뜻깊고 감사하게 생각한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는 영웅이가 되도록 하겠다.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사랑합니다라며 본 방송에서 미처 다하지 못한 소감과 팬들을 향한 고마움을 전달해 보는 이들의 눈물샘까지 자극했다. 이에 해당 영상은 12월 31일 기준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에 올랐다. 그리고 1월 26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200만 뷰를 돌파했다. 이러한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사진 임영웅 유튜브 임영웅 팬클럽.